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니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이 시대를 바라보면 성적으로 너무나 음란하고 우리의 언어들이 너무도 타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도자다라고 할 수 있는 정치인들이 이 성문제, 언어 문제로 곤욕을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는 일상적임과 동시에 몹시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 사이에서도 이 성, 성에 관한, 언어에 관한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한순간의 실수로 관계를 깨트릴 수도 있고, 아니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누구도 자세히 말해주거나 설명해 주지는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극히 예민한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해 너무도 자세하고도 명료하게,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이 어떻게 대하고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간음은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이성에게 음욕을 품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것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행했을 때만 그것을 간음이다 라고 규정하지만 예수님의 기준은 훨씬 엄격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성전이 더럽혀져 있으면 될까요? 우리의 마음이 청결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속마음을 볼 수 없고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떠한 생각을 하는지, 어떠한 나쁜 것을 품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깊은 욕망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간음에 대한 가르침은 앞에 말씀한 살인에 대한 가르침과 구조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음욕을 품은 것 그 자체로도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죄의 근원이 마음에 있는 것을 명백히 하시기 위하여서 예를 드셨는데 어떠한 예냐면, 눈이 자신의 마음으로 간음을 행하게 한다면 빼어 내버리라. 손이 그렇게 한다면 찍어 내버리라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이는 실제로 몸을 그렇게 훼손하라 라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뿌리가 몸에 있다면 찍어버리고 빼어버리면 그만이지만 그 근원이 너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음을 역설적으로 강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를 통해 율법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우리에게 드러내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의로움은 외적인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중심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음란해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그런 행위를 하지 않았다라고 안일하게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음란한 문화에서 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행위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성령 충만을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백 퍼센트 자리 잡고 있을 때에만 그 욕망이나 욕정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더 나아가 당시에 만연했던 그 이혼에 대한 문제까지도 말씀하시는데요. 율법에는 이혼할 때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내주라 라고 합니다. 이는 억지로 같이 살게 하는 것보다 현실적으로 차라리 헤어지는 것이 더 나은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혼으로 인해 더 큰 피해를 보, 더 큰 피해를 보는 것은 당대의 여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러기에 남편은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어 합법적으로 그 여인이 재혼할 수, 재혼할 수 있도록 해주라 라고 말씀한 겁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왜곡해서 이혼 증서만 써준다면 내 마음대로 아내를 버릴 수 있는 권리가 있다라고 그 율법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했습니다. 예, 예수님은 음행의 경우 외에 이혼하는 것은 곧 간음이다 라고 선언하시며 당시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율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그 율법이 정말로 무엇을 말씀하신, 무엇을 말씀하는지를 율법을 완성시키신 이가 선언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욕심을 위해 율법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그 깊은 동기를 꿰뚫어 보고 있으신 것이에요, 것입니다. 율법은 선과 거룩함을 위한 것이지 내 이익이나 욕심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오늘날에도 이 성경을 내 입맛에 따라 갖다 쓰거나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하는 것은 너무도 위험합니다. 삼십삼 절부터는 이제 언어 생활에 대해 말씀하시는데요. 당시 랍비들은 이 맹세를 지키라는 계명을 해석하면서 무엇을 두고 맹세하느냐에 따라 지켜야 할 수준이 다르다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맹세를 왜 하는 것입니까? 맹세는 거짓말할 가능성 때문에 맹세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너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무엇에 빗대어 맹세하는 것이지요. 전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 맹세가 필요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사람이 하늘이나 땅이나 자기 머리를 두고 맹세하는 것은 모두 분수에 맞지 않는 것이며 예면 예, 아니오면 아니요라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이는 우리의 말이 맹세가 필요 없을 정도로 진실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제가 만나본 몇몇의 교인들 가운데 이 맹세를 자주 하시는 분이 계세요. 믿지 못할 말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 사람 말은 다 믿지 못하겠어. 아, 저 장로님, 저 권사님, 저 집사님, 저 목사님, 저 선교사님은 백 퍼센트 그 말을 믿어서는 안 돼 라는 말을 공공연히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거짓말의 경중이 어디 있습니까? 거짓말은 거짓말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그리스도인들의 말 한마디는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우리의 말이 그 어떤 맹세보다 믿을 수 있는 보증수표가 되기 위해 여러분의 언어를 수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결혼서약이 헌시착처럼 버려지고 간음과 거짓말이 난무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바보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한 차이를 보여야 합니다. 구별되어야 합니다. 거룩해야 됩니다. 성결해야 됩니다. 사람들에게 가정에 충실하고 순결하여 무심히 내뱉은 말 한마디도 맹세처럼 지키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시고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의 말 한마디, 여러분의 행동거지, 여러분의 삶이 구별되시고 거룩해지고 성결하여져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 음란한 세대 가운데 우리가 가정에 더욱 충실하고 순결하며 또한 우리의 언어는 그 어떤 맹세보다도 믿을 수 있는 보증수표 같은 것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나를 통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각자의 처소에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이 음란한 세대 가운데, 이 타락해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구별되어야 할지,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이 간음하며 또한 성적으로 무분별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언어 생활에 있어서 거짓이 난무하고 맹세하며 또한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이 죄의 부분을 모두 다 십자가 밑에 이 시간 내려놓고 다시 한번 새롭게 태어나 거룩하고 구별되고 성결한 존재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정도 이 간음으로 인해 깨어지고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온전히 말씀 가운데 세워나가게 하시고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처럼 우리의 가정이 천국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남편과 아내가 더욱더 부부가 말씀 가운데 기도로서 믿음 가운데 가정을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무엇이 사로잡고 있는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음란과 또한 간음과 또한 여러 가지 죄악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도록 이 시간 모든 것을 주 앞에 쏟아내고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마음속에 있는 깊이 내재된 모든 죄악을 다 주 앞에 내려놓고 성령 충만으로 구별되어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기로 결단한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